여러분, 우리가 미국 갈 때는 팁이 있다고 느끼잖아요. 일본 갈 때는 일본은 정가 문화, 팁이 없는 나라라고 알고 가요. 그랬는데 딱 앉으니까 선생님 돈 주세요 이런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트러블 생기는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일본의 외국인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것들이라는 내용인데, 일본의 관광객들이 정말로 많이 옵니다. 예, 이게 뭐 코로나 전에도 많이 왔고 코로나 끝난 이후에도 정말로 세계 각지에서 관광객이 물밀듯이 몰려옵니다. 그러면은 이 사람들이 좋은 일만 있느냐? 는 아닙니다.
음.
일본에서 여러 가지 흔히 말하는 사건 사고가 일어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아마 저희 방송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도 아마도 한 번쯤은 당해봤을 만한 내용이 있을 수도 있는 그 내용에 대해서 좀 들고 와봤습니다.
아하라는
먼저 이걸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이게 뭐냐면은 일본 이제 국민생활센터가 설치한 방일 관광객 소비자 핫라인이라는 겁니다.
이런 게 있었어요?
이런 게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일본에 관광객이 많이 오다 보니까 관광객들이 이제 흔히 말하는 이제 음식점이나 호텔에 어디 가서 트러블 생겼을 때 이쪽으로 연락하시면은 영어, 중국어, 한국어, 태국어, 베트남어, 프랑스어, 그다음에 일본어로도 대응을 해준다라는 겁니다.
근데 대부분 분들은 모르죠, 이런 거 있었다는 걸.
이런 거 잘 모르죠. 일본에서 따라가면 안 되는 게 뭐냐면은 삐끼입니다. 삐끼가 이제 와가지고 이제 어깨 동무하면서 이제 친한 척 하는 거예요. 프리, 500엔 프리 이러면서 이제 막 이렇게 장사를 해요.
Delicious Japanese food.
이러면서 따라와. 그 높은 확률로 바가지 씌웁니다. 예, 그게 일본에서 좀 사회적 문제거든요. 그런 거는 이제, 좀 저런 애들이 문제니까, 그런 가게들이 양심 팔고 하는 게 문제니까 그런 건 조심하면 되는데 피할 수 없는 게 하나 있습니다. 자, 그게 뭐냐면은 오토시입니다. 관서지방 오사카 지역에서는 이걸 이런 식으로 얘기합니다. 츠키다시.
어, 맞아.
예, 일본의 이자카야 선술집에 가서 딱 들어갔을 때 주문하지 않은 작은 접시 요리가 테이블에 운반될 수 있습니다. 이거를 오토시, 츠키다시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이게 공짜인가요? 공짜가 아니죠. 계산할 때 그 요금이 청구되는 일이 있습니다. 좌석에 테이블 차지라고 생각하세요. 몇 명이세요? Two person! 이래가지고 갔는데 나 시키지도 않았는데 메뉴 보고 있는데 갑자기 뭐가 이제 퉁퉁 나오면서 이제 있잖아. 물수건 딱 주면서 그런 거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그냥 차지가 된다는 겁니다. 일본에서도 일본 사람도 이걸 알고 있습니다. 이 오토시 문화, 이 츠키다시 문화에 대해서는요. 예.
그리고 일본 사람들도 싫어합니다.
근데 이게 피할 수 없는 업종이 있어요. 어떤 업종이요? 바로 일본식 선술집 있잖아요. 밥을 먹는 데가 아니라 튀김 요리, 뭐 그다음에 꼬치 요리 그런 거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러면서 술 나오는데 이런 데는 기본적으로 아까 말한 츠키다시, 오토시가 있다고 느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게 외국인들한테는 엄청나게 어려운 거예요. 그게 기사도 많이 나오거든요. 지난 2018년도부터 나옵니다. 아까 말한 그 츠키다시는 방일 외국인에게도 이상하다. 이래가지고 대학 교수가 이제 기고를 한 거예요.
당장에 한국어로 번역 2019년도 똑같이 나옵니다. 외국인 관광객과의 심각한 문화 갭 해소법. 이게 왜 이렇게 말이 나오냐면 여러분 간단한데, 여러분 우리가 미국 갈 때는 팁이 있다고 느끼잖아요. 아니면 유럽 가면은 테이블 차지 이런 거 있는 데 있잖아요. 예를 들어 테라스석 있잖아요. 길거리에. 그런 데 가면은 아 여기 자리세 내야 되니 이런 거 약간 그런 거 우리가 들고 가잖아. 근데 우리나라 분들도 그렇지만은 많은 외국 사람들이 일본 갈 때는 일본은 그냥 정가 문화. 가게에 뭐 키오스크 아니면 자동으로 뿅뿅 이래가지고 그거를 티켓 사서 돈 주던지 아니면 기본 현찰이라 하더라도 뭡니까? 그냥 쓰여진 가격에만 돈을 내면 되는 나라, 팁이 없는 나라라고 알고 가요. 그랬는데 딱 앉으니까 갑자기 요걸 딱 내면서 뭡니까? 시키지 않았는데 서비스인가? 먹어볼까? 예, 선생님 돈 주세요. 이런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트러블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전화가 가요.
시키지도 않았는데 돈 내야 됐어.
시키자 돈 내야 됐어요. 이래가지고 이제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뭡니까? 예, 이거는 그냥 테이블 차지입니다.
예, 문화입니다.
예.
법에 걸리는 거 그런 거 아닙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들으시면은 아니 그래도 오상 이거 일본 사람들 알고 있으면 이거 거절 안 돼요 라고 느끼잖아요. 이게 그런 분위기가 아니에요, 이게.
그리고 사실은 저도 이突き出し 문화 싫어하기 때문에 나는突き出し 필요 없습니다라고 학생한테 한 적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기본적으로 받아주지 않습니다.
그렇죠.
가게는. 왜냐면 우리는 이거는 무조건 필수입니다라고. 그런 가게입니다라고.
그렇죠. 그러니까 강제적으로 그냥 아예 받아간다고 보면 됩니다. 이게 일본에서도. 그러니까 이게 가격이 대충 어느 정도냐면은 300엔 399엔이 40% 정도가 넘어가고 400엔 499엔이 15%, 그다음에 500엔 넘어가면 22%네.
500엔 가게도 꽤 있어요.
꽤 있어요. 그러니까 300엔대, 500엔대, 400엔대가 이렇게 많이 있네요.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게 상당히 배가 아픈 거예요, 솔직히 말하면.
처음에는 그거는 좋았어요. 제대로 된 것도 나오고 술에 맞는 맛있는突き出し가 나왔다. 그러면 다 행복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그냥 자리세식으로 영업하는 가게가 엄청 늘어났기 때문에 이거는 사기 아니야?
그렇죠.
라는.
라고 말이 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특히 이제 이자카야에서만 나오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요, 여러분. 이게 예를 들어서 여러분 일본의 정식집이라든지 어디를 가면은 사람들마다 정식 세트를 시켜서 밥을 먹던지 하잖아. 근데 이자카야는 특성상 사람들이 많이 가면은 예를 들어서 있잖아. 난 술을 못 마시니까 저는 생맥 하나 시켜가지고 입만 조금 대고 놔두고 이제 얘기 듣는 애 있잖아요. 자리 차지하고 아무것도 안 시키는 그런 친구들이 일본에 많아요, 사실은. 그러다 보니까 가게 입장에서 장사를 해야 되는데 회전율이 떨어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떻게든 돈을 수거를 해야 되는데 안 시키잖아. 그럼 뭐예요? 강제로 밀어 넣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츠키다시가 특히 이자카야에서는 아직도 남아있는 거예요. 당장 그래가 일본에서 이런 기사도 나옵니다. 과외라는 방위 외국인의 스낵 인기에 일본 그 술집의 마마상, 곤욕. 외국인들이 고독한 미식가라든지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런 거 보면서 와요, 일본에. 이게 그 일본의 선술집 문화인가? 나마비루 히토츠 시켜요. 그래놓고 그거 하나만 보고 가만히 앉아 있는데. 그러니까 이 마마상이 빡치는 거예요. 이게 모든 외국인은 아니지만은 근데 그 중에서 많은 친구들이 와서 하나만 시켜두고 세월아 네월아 버텨요. 분위기 이게 Japanese에 이게 선술집에 버틴대요. 그러니까 우리는 츠키다시를 내놔야 돼. 그런데 이걸 싫어한대. 클레임이 온대. 그러다 보니까 외국인 거절한 가게도 많이 생긴다는 겁니다. 오더를 안 했는데 왜 내? 이러면은 언성 나오고 싸움이 난단 말이야.
설명 못하니까.
설명이 안 돼. 왜 영어도 안 되니까. 그러니까 아예 안 받아요.
일본 사람들도 이突き出し 싫어하는 분들 많으니까 미리 가기 전에 검색해요. 이 이자카야는突き出し 내야 되는가 말까?
그렇죠.
내야 된다라는 가게는 피하고 안 내도 되는 가게에 간다. 그렇게 일본 사람들 하는데 외국인 분들은 모르니까 이렇게 좀 당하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아예 이자카야인데 우리는 突き出し 오토시 없습니다 라고 하는 가게도 있습니다.
아, 있습니다. 이자카야 중에서도. 그런 걸 어필하는 가게도 있어요.
맞아요.
안심해서 와서 많이 시키세요. 그런 식으로 역으로 장사하는 가게도 있는데 그래도 아직까지도 술 한잔 시키고 버팅기는 애들이 좀 많은 일본 문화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자릿세 식으로 받아가는 게 있다라는 게 바로 이 츠키다시 문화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것만 있느냐? 아닙니다. 이 다음 거는 외국인들을 또 이해 못하지만 일본 사람들도 이해를 못하는 겁니다. 자, 뭐냐면은 심야 요금에 관하여 밤 10시 이후 아침 5시까지 가게 들어오신 분에게는 총 금액의 10%를 심야 요금으로 받아가고 있습니다. 예, 택시의 야간 할증 같은 겁니다. 이거 어떻게 구분할 것 같습니까, 여러분? 심야 할증. 이게 일본 사람들 대충 느낌을 아는데 외국인은 몰라요.
맞아요. 그렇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퀴즈 하나 드릴게요. 일본 하면 떠오르는 게 뭡니까? 이 소고기 덮밥, 규동 아닙니까? 여기 24시간 영업해요.
예, 늦은 시간까지 하고 있어요.
예. 자, 그러면 이 가게에 밤 10시 넘어서 갔을 때 심야 요금을 받아갈까요? 받아 안 갈까요?
Nope.
예, 소고기 덮밥집 안 받습니다.
착하네요.
예. 자, 다음. 맥도날드. 맥도날드 24시간 가게 많죠. 심야 요금을 받을까요? 안 받을까요? 여기도 안 받습니다.
Nope.
예. 아니, 뭐야? 그러면 오상 뭐 다 안 받는 거 아니야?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 이 건물, 일본에 있는 패밀리 레스토랑이라고 하는 빕스 같은 거 있잖아요. 예, TGI 프라이데이라든지. 예, 그런 이 패밀리 레스토랑 안에 들어가면 대충 이런 분위기인데 이 패밀리 레스토랑은 100% 받습니다.
봤습니다.
예. 이게 어떤 식으로 패밀리 레스토랑에 나오냐면은 데니즈. 여기도 이제 패밀리 레스토랑 24시간 합니다. 여기 이제 메뉴를 위에 있잖아요. 크게 해두고 페어 해두고 그랜드 메뉴 막 해두고 있잖아요.
맛있겠다.
그리고 제일 밑에 22시 이후 다음날 아침 5시까지는 식사비의 10%를 심야요금으로 가산하겠습니다. 라고 이제 이렇게 써 있는 거예요. 이게 일본 사람들이 엄청 여기에 대해서 의문점을 많이 갖고 있어요.
왜 이걸 가져가냐고. 여기에 대해서 일본에서 여러분 뭡니까? 예, 이런 기사도 있어요. 음식점의 심야요금. 패밀리 레스토랑이 있는데 규동점, 소고기 덮밥집이 없는 이유는 전문가에게 듣기 이래가지고
맞아요. 일본 사람들도 왜 이런 차이가 있는지 모르겠네요.
직원의 인건비가 영향이 된다. 아, 심야 인건비. 무슨 말이냐면은 짜잔. 이게 패밀리 레스토랑의 임금인데 원래 1시간에 1300에서 1625엔 도쿄입니다. 신주쿠. 그런데 밤 10시부터 1시간당 1625엔이니까 더 올라가네. 알바생들 임금 올라가는 것 때문에 이런 식으로 돈을 받는 거라고 설명을 해주는데 여기에 일본 사람들이 화를 내는 거죠.
아니지, 이런 거.
장난해? 맥도날드 신주쿠점입니다. 기본적으로 시급이 1200엔이에요. 맥도날드 신주쿠. 그런데 밤 10시부터 새벽 5시까지는 시급 25% 증가. 아니 맥도날드 알바생도 밤에 시급 더 받는데 맥도날드는 심야 할증 없는데 당장에 일본의 제일 유명한 규동집 요시노야 신주쿠 시급 1250엔. 그런데 밤 10시 이후는 시급 25% up. 아니 규동집도 알바생들이 시급이 더 올라가는데 맥도날드 똑같이 아니 무슨 패밀리 레스토랑만 심야 요금 받아가 라고 일본 사람들이 화를 내는 거죠. 그러니까 이 기사에 그 말을 생각을 해가지고 어떤 말을 쓰냐면은
전문가분들 위경.
규동집이나 맥도날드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데는 키오스크 그런 거 있어가지고 밤에 직원이 한두 명 정도로 가능하니까 필요 최소한의 인원으로 점포 운영을 할 수 있는데 여러분 이 패밀리 레스토랑은 여러분들이 밤 12시에 가더라도 스테이크를 구워야 돼요. 파스타를 만들어야 돼요. 햄버거를 툭툭툭 쳐야 돼요.
아, 종류가 많아, 메뉴.
할 게 많아요. 이게 밤 12시에 들어가든 새벽 2시에 들어가든. 그러니까 여기 애들은 다른 그런 음식점 애들이랑은 궤를 달리한다 라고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더라도 솔직히 납득이 잘 안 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왜냐면 새벽까지 영업하는 고깃집도 있잖아.
그런 고깃집에 심야요금을 받나요? 안 받습니다. 일본 새벽까지 영업하는 파스타집이 있는데 거기에 예를 들어 심야요금 받나요? 안 받습니다. 일본 사람들이 이런 기사를 볼 때 그렇죠. 납득을 못하는 겁니다.
<laughs> 전문가분이 해설하더라도
납득을 못해요. 예. 그러니까 이게 일본 사람이 말하는 건 뭐냐면은 그냥 패밀리 레스토랑이란 장르는 밤에 가면은 10% 비싸구나 라고 생각해 주세요 라는 식으로 그냥 아예 인식이 있잖아요. 그 장르는 그런 갑다 라는 게로 넘어가는 거예요.
맞아, 맞아. 그렇습니다.
사실은 이 패밀리 레스토랑 이외에도 심야 할증, 이 심야요금을 받아가는 장르가 또 하나 있어요.
어디지?
이자카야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이자카야 이관왕입니다. 이제 이자카야에서 이제 밤 10시가 넘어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아이고 고객님 심야요금 되시겠습니다. 이러면서 이자카야는 거의 다 받아간다 보시면 됩니다.
맞아, 있어, 있어.
예. 이걸 알 수 있는 게 일본의 이제 유명한 체인 우오탐이라는 이제 이자카야 체인이 있습니다.
예, 전국 체인이에요.
예, 이게 신주쿠 가게가 있거든요. 자, 보세요. 이게 친절하게 설명을 해놨습니다. 요금 비교, 충전료 429엔. 이게 뭐? 츠키다시. 차지예요. 우리는 츠키다시 429엔 부가세 포함으로 일단 1인당 가져가겠습니다. 그리고 밤 10시부터 아침 5시까지 심야 요금 징수. 근데 여긴 뭐? 총 금액의 15% 가져갑니다.
에?
그러니까 패밀리 레스토랑보다 이자카야가 더 많이 받아가요.
이게 있잖아요. 시청자분들도 미국 가면 팁을 이만하게 내야 된다, 이해가 안 간다 그런 게 있잖아요.
그렇죠.
일본 이자카야 밤늦게 가면 15% 비슷하네.
예.
우와.
예. 물론 이자카야 중에서도 안 받는 데도 있는데 받는 데가 많아요.
있습니다. 검색하면 나와요.
그렇죠. 검색하면 나옵니다. 그러니까 가고자 하는 데가 예를 일본에 왔는데 밤에 술이 땡기네. 하이볼 땡기네. 가야지 이러는데 그냥 저거 있어 보인다 들어가는 게 아니라 구글맵 아니면 이거 검색해가지고 이거 츠키다시 가격 있나 아니면 심야요금 있나 확인하고 들어가는 게 중요한 겁니다. 왜냐면 예를 들어서 이게 술 한 10만 원치 먹었어. 그럼 15,000원이 뭡니까? 따로 서비스료로 나온단 말이에요. 플러스 돼가지고. 이거를 알고 가는 사람과 모르고 가는 사람은 사기당해도 될 거 아니야. 예를 들어 밤에 있잖아. 가서 뭐 아니 이렇게 하나 많이 먹었나? 내가 다 그 계산기로 계산했는데 아이고 모르겠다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는데 이게 일본에서 합법적으로 인정이 되는 겁니다.
예.
받아도 돼요. 그러니까 다른 데서는 양심상 안 받는 거예요. 그런데 일본의 선술집 이런 데는 우리는 옛날부터 츠키다시도 받아왔고 옛날부터 심야 요금도 받아왔으니까 지금도 받습니다. 라는 식으로 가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걸 아는 일본 사람들은 츠키다시 없는 가게에 가고 그리고 <laughs> 밤 9시 59분에는 <laughs> 나갑니다.
그렇죠. 자, 그럼 여러분 하나 궁금해지지 않습니까? 밤 10시부터 새벽 5시까지 이러잖아요. 정확하게 언제부터 이게 흔히 말하는 심야 요금이 발생이 될지 궁금하지 않습니까? 패밀리 레스토랑 기준으로 얘기해 드릴게요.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이런 가게를 9시 55분에 들어갔어요. 차링차링 이래서 いらっしゃいませ 이래서 몇 분이십니까? 두 명이요. 이쪽으로 どうぞ 이래서 이쪽으로 앉아요. 그래서 시간이 똑딱똑딱 흘러갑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마음이 급해요. 알아. 응, 박가네 방송에서 봤어. 밤 10시 넘어가면은 이거 이제 차지 붙으니까 10시 전에 오더하면 괜찮지 않을까 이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9시 59분에 종업원을 불러가지고 딱 종업원에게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10시가 됐어. 그러면은 세이프라고 느끼잖아요. 엄밀히 말하면 이게 세이프가 아닙니다.
어?
이게 정확하게 어떤 타이밍이냐면은 여러분이 불러서 빨리 시간 없으니까 불러서 햄버거 스테이크 하나랑 콜라 주세요. 질문했어요. 그래서 종업원이 햄버거 스테이크 하나랑 콜라 하나 주문 맞으십니까? 맞아 맞아. 빨리 입력해. 예, 알겠습니다. 이래가지고 뿅뿅뿅 눌러가지고 전송 버튼을 딱 누르는 순간이 10시 이전일 경우에는 심야요금이 안 들어가요.
근데 일부러 직원분이 함박 스테이크 하나로 괜찮습니까?
스테이크 두 개 먹어야 되지 않나요?
<laughs> 음료수는 사이다였어? 늦어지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걸 이제 생각을 하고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패밀리 레스토랑 이렇게 가는데 아까 보여드린 이런 이자카야 중에서는 그런 거랑 상관없이 10시 넘어서까지 죽치고 있으면은 심야 요금을 받는 데도 있습니다.
아, 계산할 때 정한다.
계산할 때 시간으로 정한 데도 있어요.
맞아. 저는 이자카야는 맞아. 좀 그렇게 생각하겠네. 저도.
그렇기 때문에 패밀리 레스토랑 아까 제가 말한 그 방식으로 가는데 이자카야는 룰이 지 멋대로 가는 데가 많이 있습니다. 일본에서.
근데 이거는 물어봐야 되잖아.
물어봐야 되죠.
10시까지 걸린다 하는데 그거는 주문할 때예요? 계산할 때예요? 라고 물어봐야 되네.
그렇죠. 저는 개인적으로 저런 거 없었으면은 명료회계 간단하고 편하잖아요. 일본에서 뭐 하기에. 좋은데 괜히 이제 지들이 아까 말한 거 있잖아요. 이거. 오늘의 이제 그 걸작이 이거잖아. 이 명문. 손님을 기다리게 해버린 것에 죄송하다고 느끼는 일본인은 이런 걸 드린다. 일본인의 이런 문화. 그지? 그러면은 아예 다 없애면 되지. 손님이 진짜 죄송한 돈 안 받으면 되는데 그걸 굳이 일일이 받아간단 말이에요. 인건비니까 손님. 그죠? 맞을래요? 손님 그거잖아요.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전통 문화라는 식으로 좀 포장이 되어가지고 아직까지도 이자카야라든지 그다음 심야요금은 몇몇 장르에 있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좀 뭐라 일본에 온 외국인들이 거기다 일본에 거주하는 일본인조차도 가게 들어가기 전에 검색하고 들어가야 된다라는 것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아마 오늘 내용 들으시면서 그러고 보니까 예전에 일본에 갔을 때 뭔가 내가 먹은 거보다 많이 나왔는데 그런가 싶다고 넘어간 적이 있었는데 이거였구나 라고 느끼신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네요.
음.
오늘 내용이 여러분들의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よし。
그리고 여러분 오늘 얘기를 들으면 뭔가 일맥상통하는 게 있죠. 여러분, 고독한 미식가의 고로상이 대식가라서 많이 시키는 게 아닙니다. 그게 일부러 좀 그렇게 많이 시키는 그림을 만드는 거예요. 왜 일본 사람들이 안 시키고 뻐기는 사람이 많이 있잖아. 근데 고로상은 하나 시키고 두 개 시키고 세 개 시키고 가게 주인도 만족하고 고로상도 만족하잖아요. 고독한 미식가 보면. 그렇게 시키는 사람이 없거든요. 일본 사람들은.
맞아, 맞아.
그렇게 시키는 사람이 있으면 아까 말한 츠키다시 문화가 생길 일이 없잖아요. 근데 고로상 같은 사람이 없기 때문에 뭔가 좀 고로상은 좋은 고객, 좀 이제 잘된 참된 인간이기 때문에 그건 화기애애한 분위기로 나오는 거지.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 일본 가서 고독한 미식가 따라하겠다고 생맥주 하나 이래놓고 이것이 바로 일본의 뭔가 이래놓고 궁상 떨고 있으면은 바로 이제 사커킥 날라오는, 예, 그런 게 생기기 때문에 고독한 미식가가 되고 싶으면은 고독하지 않을 정도로 많은 음식을 시켜라 라는 게 어찌 보면 일본의 저런 이제 문화, 룰 이런 게 좀 있다는 겁니다. 예. 일본 미디어에서도 뭐 이제 저런 식으로 많이 다루거든요. 외국인들이 헷갈리니까 그런 거 이제 정가 요금 받아라 그냥 라고 하는데, 술집 입장에서는 아니 가만히 놔두면 1인당 두당 최소한 300엔 아니면 500엔, 우리한테 3,000원, 5,000원이 그냥 이라사이마세 인원수 곱하기 그게 자동으로 결제가 되는데 왜 그걸 포기해야 돼? 이런 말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걸 포기하고 예를 들어 음식 가격 올려버리면은 아, 여기 비싸다.
이 가게 안 가. 이런 식으로 일본 사람들 받아들이니까 우리 싫어 이러면서 이 문화를 유지한 데가 많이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좀 상당히 골치 아픈 겁니다. 그러니까 일본에 오래 있으면서 이걸 알면은 아, 여기는 이런 게 있나 보네. 어쩔 수 없네. 라든지 아, 나 이거 싫으니까 피해가자가 되는데 일본어가 안 되면은 피할 수도 없는데 돈 내세요를 당하기 때문에 여러모로 좀 골치 아픈 이런 문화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여행으로 일본에 오시는 분들 술집 갈 때 조금 조심하세요. 네요.
그렇죠.
음.